때깔이 겁나 겁네.
얼마 탔어?
오천 되어 갈 거예요.
네, 네.
귀엽. 무슨 냄새가 나요?
약간 메탄 냄새 안 나냐?
오,
나지. 약간 메탄, 알코올 냄새 나지.
네. 날짜지근한데. <laughs>
근데 전반적으로 상태는 좋은데 여기가 이제 노, 열에 이제 이빠이 이제 탔다.
음,
어. 야, 이 구멍 안 맞는 것 같은데?
음,
저기 아저씨 왜 안 들어가나 했다.
에,
뭐 어떡할게요?
왜 안 맞지? 잘못했.
일단 빨리 정해야 돼. 순정이냐 에이치케이에스 여기가 구짜리.
아이. 어차피 열과 불을 낄 운명이었던 것 같은데. 음. 오. 오. 와, 플러그 엄청 많다. <laughs> 어, 흡기필, 흡기필터도 있구나.
열과 불짜리.
오.
사이즈 사십오 엑스
음. 갑니다.
훨씬 낫지. 진동도 없어지고.
부드러워졌는데?
어?
<laughs> 부드러워졌는데?
응, 응.
따봉!